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 부동산 디벨로퍼들이 서브컬처를 어떻게 집객과 브랜딩에 활용하는지 조금은 자세히 알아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도쿄의 부동산 디벨로퍼들이 서브컬처를 다루는 방식은 우리가 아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만화와 애니메이션을 단순한 마케팅 도구가 아닌 공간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하는 전략적 자산으로 활용하고 있거든요. 신축 빌딩에서는 귀멸의 칼날을 보러 온 덕후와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섞여 있죠. 도쿄도청 앞에서는 딱딱한 공무원들 대신 관객들이 잔디밭에 드러누워 세계 최대의 프로젝션 매핑을 즐기고요. 에비스 맥주는 백삼십오 년 된 브랜드에 조조의 옷을 입혀 젊은 층을 홀렸고, 애니메이션 도쿄 스테이션은 애니메이션을 아예 산업 유산으로 접근해 문화 인프라를 강조하죠. 이를 통해 집객과 브랜딩을 끌어올리죠. 우리가 알던 빌딩, 광고, 공공건물의 개념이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이 공간들을 조금은 더 자세히 살펴보죠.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의 전시회를 보러 온 덕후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기 위해 멋지게 옷을 차린 여성이 같은 에스컬레이터에 서 있습니다. 뭔가 전혀 섞일 일 없을 것 같은 Subculture 팬과 사람들이 나란히 줄을 서 있는 기이한 풍경. 도대체 어떤 건물이길래 전혀 다른 스타일의 두 집단을 한 곳으로 불러들여 열광하게 만드는 걸까요? 근데 여러분도 이 공간의 전략을 한번 알게 되면 도시개발을 보는 뇌구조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될 겁니다. 그냥 우리가 알던 빌딩의 개념이 박살나요. 이곳의 부작용이라면 눈높이가 이상하게 높아진다는 겁니다. 분명 애니메이션 전시회를 보러 갔는데 나올 때는 난해한 현대미술이 재밌어지기 시작하고 빵 하나 사 먹으러 갔다가 신진 작가의 작품을 감상하게 되니까요. 이런 미친 기획력으로 사람을 홀리는 이곳의 정체는 도쿄 교바시에 있는 토다 빌딩입니다. 이미 앞선 영상에서 모리 빌딩은 예술을 활용해 서브컬처를 콘텐츠, 집객력, 브랜딩으로 모두 사용하는 걸 보았는데요. 그렇다고 이게 모리 빌딩만이 하는 건 아닙니다. 도쿄에서는 생각보다 아주 자주 보는 모습이기도 하죠. 일본의 유명 건설회사인 토다건설도 서브컬처를 활용해 본사 빌딩을 굉장히 신선하게 만들었습니다. 오히려 토다 빌딩의 행보는 조금 특이해 보이기까지 하니까요. 꼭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거든요. 사실 교바시 지역은 힙한 곳과는 다소 거리가 먼 전통적인 비즈니스 거리입니다. 물론 아티존 미술관을 포함해 교바시화랑, 갤러리 K, 피에이지, 브릴리아 아트 갤러리 등 예술로는 상당히 유명하지만 화려한 시부야나 하라주쿠와는 완전히 다르죠. 주말이면 양복 입은 사람들만 다니거나 텅 비어버리는 오래된 사무실 냄새가 진동하던 곳이었죠. 하지만 작정하고 만든 이 빌딩 안으로 들어오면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토다 빌딩은 각 층별로 문화를 수직 배치해서 사람을 위아래로 섞어버리는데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이제 막 빌딩이 오픈했을 때였는데요. 육 층의 크리에이티브 뮤지엄 도쿄에서는 귀멸의 칼날 콘텐츠를 미술관 수준의 대규모 전시회를 열었죠. 특히 작화를 활용한 몰입형 전시와 무한성을 그대로 옮긴 공간은 덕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데요. 이 전시회 덕분에 무한성을 얼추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극장에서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을 볼 때 이곳의 전시회가 생각나더군요. 이런 걸 생각하면 도쿄의 부동산 개발은 늘 장기적인 관점, 그러면서도 단기적인 부분도 고려하면서 전략을 짜는 게 눈에 보이죠. 그렇게 흥분한 상태로 내려오다 보면 삼 층에서 일본 현대 미술을 주도하는 핵심 갤러리 네 곳을 마주치게 됩니다. 당연히 재밌는 전시를 보았으니 조금은 차분한 미술 전시도 눈길이 가는 건 당연해지죠. 일 층에 가면 시티베이커리라는 빵집이 있죠. 이곳에서 커피 한 잔 마시려는데 거기선 또 신진 작가들의 현대 미술이 전시되어 있죠. 애니메이션 전시를 보러 왔다가 예술에 빠지게 하게 만드는, 마치 내가 교양 넘치는 문화인이 된 것 같은 지배감마저 느껴지게 설계된 겁니다. 이 순간부터 토다 빌딩은 그저 오피스 빌딩이 아닌 늘 무언가를 기대하게 만드는 빌딩이 되는 거죠. 즉, Subculture 자체가 빌딩의 하나의 페르소나를 만들어준 거죠. 토다빌딩 같은 파격적인 시도가 건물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에비스 맥주도 서브컬처를 통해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었죠. 영원할 것 같았던 일본의 백삼십오 년 된 맥주 brand 에비스에게도 위기가 찾아왔었거든요. 문제는 고객들이 늙어간다는 것이었죠. 전통은 있는데 젊은 층에게는 그저 아빠가 마시는 맥주로 잊혀질 운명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세법 개정으로 에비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지만 경쟁업체인 산토리, 아사히, 기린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물론 에비스 맥주는 변화를 위해 기존 커뮤니티를 더욱 활성화시켰죠. 게다가 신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에비스 맥주 미술관을 에비스 브루어리 도쿄로 리모델링하면서 이곳에서 직접 에비스 맥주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고객들의 소리를 듣기 시작했어요. 오픈 한 달 만에 방문자 수 삼만 명이 넘게 방문하면서 대성공을 거두었죠. 하지만 에비스는 그걸로도 부족하다고 생각했죠. 바로 그때 에비스는 에비스를 좀 젊고 트렌디하면서도 뭔가 유니크한 독특함과 연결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백삼십오 주년을 맞아 조조의 기묘한 모험을 그린 아라키 히로히코 작가와 콜라보를 하기로 합니다. 점잖은 미인도가 그려져 있던 맥주 캔에 기묘한 포즈를 취한 만화 캐릭터 스타일의 그림을 때려 박은 한정판을 선보이죠. 아라키가 백 년 전 스타일의 미인도를 현대 만화 미학으로 재해석한 디자인 캔 여러 종류를 출시하고 여섯 캔팩에 동봉된 당첨 엽서로 응모하면 일러스트를 쓴 도자기, 접시, 메탈, 코스터, 박스 세트 등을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했죠. 에비스 맥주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통과 역사는 그대로 유지하되 표현 방식만 아라키 히로히코 작가의 화풍으로 싹 바꿔서 삼 점 오 미터짜리 대형 작품으로 걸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오래된 광고가 아니라 새로운 팝아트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게 대박이 터지면서 신규 고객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유입됩니다. 조조 팬층 유입으로 브랜드가 살아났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인증샷 대란도 일어났죠. 이러한 노력 덕분에 에비스 맥주는 젊은 층에게 올드한 아빠 술이 아니라 여유 있을 때 즐기는 힙한 클래식으로 이미지가 바뀌어가고 있죠. 에비스 맥주의 이러한 전략은 대중적인 서브컬처와 고고한 순수 예술과 전통을 수직으로 배치해 서로의 가치를 높이는 방식인데요. 가벼운 재미에 끌려온 사람들에게 품격 있는 경험을 자연스럽게 제공하는 구조죠. 서로 다른 두 세상이 충돌하지 않고 서로를 격상시키는 이 영리한 전략이 지금 시대에 죽어가는 공간과 브랜드를 살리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곳을 한번 방문하면 애니메이션을 보는 눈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될 겁니다. 그냥 만화를 소비하는 생각 자체가 아예 불가능한데요. 이곳의 부작용이라면 애니메이션을 보는 눈높이가 높아진다는 겁니다. 단순히 어떤 비평이 아니라 콘텐츠와 문화적인 가치로서 말이죠. 전에는 그냥 재밌네 하고 넘겼던 만화 장면 하나하나가 이제는 보존해야 할 위대한 유산으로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특히 부동산 디벨로퍼들이 서브컬처를 왜 언제나 주목하는지를 알게 되죠. 바로 이케부쿠로에 위치한 애니메이션 도쿄 스테이션에 방문하고 나면 말이죠. 이케부쿠로는 Shinjuku, 시부야와 함께 삼 대 부도심이었지만 낙후된 이미지와 치안 문제로 골머리를 앓던 곳이었죠. 하지만 이곳은 어두침침한 아키하바라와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넓은 공원과 세련된 보행로가 깔린 개방적이고 쾌적한 냄새가 진동하는 곳으로 다시 태어났죠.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이케부쿠로 글로벌링도 이러한 변화의 연장선입니다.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보통 애니메이션 센터라고 하면 그냥 굿즈 위주의 장소죠. 그런데 이곳은 다릅니다. 지하 일 층에는 셀화나 레이아웃 같은 중간 제작물 오만 점이 보물처럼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냥 만화가 아니라 산업유산급 대우를 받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애니메이션 도쿄 자체가 도쿄도가 설립한 시설이자 일반 사단법인 일본 영상협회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 층은 팬미팅 토크쇼 등 이벤트를 진행하고 이 층 기획전시실에서는 한정 전시, 굿즈 판매, 체험형 콘텐츠를 운영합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Gundam 지쿠악스 더 비기닝 특별전이 열리고 있었는데요. 개관 전시로는 나루토를 했었고 최애의 아이 전시회도 했는데요. 최애의 아이 전시 당시에는 비 코마치의 라이브 퍼포먼스 체험존, 멤초의 방 재현 등 인터랙티브 요소를 강화하여 방문객이 작품 속 세계에 몰입하도록 유도했는데요. 단순히 보는 전시에서 체험하고 공유하는 전시로의 진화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미친 건 가격입니다. 고퀄리티 전시와 아카이브 열람이 무려 무료입니다. 게다가 짐을 보관하는 락커도 있죠. 입장료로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애니메이션 도쿄는 말합니다. 돈은 됐고 일단 들어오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 접근성의 장벽을 아예 없애버린 공공이 휘두르는 가장 강력한 가성비의 폭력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이케부쿠로에게도 고민은 있었습니다. 옆 동네 아키하바라는 남성향 중심의 마니아들이 꽉 잡고 있었고 이케부쿠로는 오토메 로드라 불리며 여성향 팬덤에만 국한되어 있었죠. 그냥 두면 그들만의 리그, 폐쇄적인 오타쿠 소비지로 남을 운명이었습니다. 물론 덕 중에 덕이 모이는 나카노도 있지만요. 바로 그때 도시마구는 판을 뒤집는 국제예술문화 도시 전략을 꺼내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지역 오타쿠 문화를 예술과 문화의 범주에 들어오게 했죠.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지역들이 많다 보니 이곳을 찾는 이들도 많았고요. 그렇게 애니메이션 도쿄 스테이션은 도시마구의 도시 브랜딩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이케부쿠로 글로벌링 파크가 이런 전략의 하나고요.
이름에 스테이션 역을 붙인 이유도 있는데요. 여기가 종착지가 아니라 여기를 기점으로 전국의 애니메이션 성지로 떠나라는 출발점을 자처한 셈인데요. 이곳에서는 이케부쿠로를 포함해 도쿄 전역의 애니메이션 성지 지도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일본 부동산 디벨로퍼들이 서브컬처를 콘텐츠와 브랜딩으로 사용하던 기반, 소비만 하던 공간을 문화를 느끼는 공간으로 바꾸고 상업적 오락물을 예술적 유산으로 끌어올리는 전략의 기반을 볼 수 있었는데요. Gundam 같은 옛 아이피를 새로운 세대에 유입시키기 위한 신작이 계속 나오고 이를 콘텐츠화해서 팬덤을 확장하며 애니메이션 자산을 축적하는 과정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도시 재생을 꿈꾸는 모든 곳이 참고해야 할 가장 완벽한 공간 브랜딩이 아닐까요? 우주세기 Gundam 팬으로서 지쿠악스의 디자인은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었지만 멀티버스 방식을 통해 Gundam을 새롭게 풀어내어 신규 팬덤을 만들고자 하는 시도는 참 좋았습니다. 매일 밤 도쿄의 가장 엄격한 관공서 앞 잔디밭에 사람들이 드러눕습니다. 마치 락 페스티벌에 온 것처럼 편안하게 누워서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들, 돈 한 푼 안 내고 도쿄 최고의 야경을 즐기려는 관광객들이 눈에 불을 켜고 모여드는 풍경. 도대체 어떤 건물이길래 딱딱한 행정구역을 세상에서 가장 힙한 야외 극장으로 바꿔버린 걸까요? 그런데 여러분도 이 압도적인 쇼를 한번 맛보면 목이 뻐근한 줄도 모르고 계속 쳐다보게 될 겁니다. 그냥 시선을 뗄 수가 없어요. 이 쇼를 보는 순간만큼은 현실 감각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분명 눈앞에 있는 건 콘크리트 건물인데 건물이 무너지고 팩맨이 튀어나오니까요. 귀멸의 칼날 가수의 노래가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순간 뇌에서 도파민이 터지는 듯한 전율을 느끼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노래를 따라 부르게 되죠. 도쿄의 밤을 집어삼킨 이 거대한 캔버스의 정체는 바로 도쿄도청 제일본청사인데요. 사실 이곳 그냥 평범한 관공서가 아닙니다. 건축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프리츠커상 수상자, 거장당의 겐조가 설계한 포스트모더니즘의 걸작이죠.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과 일본 전통 건축을 섞어 놓은 듯한 높이 이백사십삼 미터의 웅장한 쌍둥이 타워. 낮에는 Shinjuku의 엄근진한 아이콘이지만 밤이 되면 거대한 스크린으로 돌변하는 반전 매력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스펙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지는데요. 투영 면적만 약 만 사천 제곱미터, 축구장 두 개를 세워놓은 크기입니다. 이 압도적인 규모는 세계 최대 영구 건축 프로젝션 매핑으로 기네스 인증까지 받았으니까요. 특히 사십 개의 고성능 프로젝터가 쏘아 올리는 빛의 향연은 장난이 아닙니다. 건물 외벽을 타고 Gundam이 날아다니며 팩맨이 창문을 먹어 치웁니다. 제가 갔을 땐 귀멸의 칼날 오에스티로 유명한 아이머의 목소리가 광장을 가득 채웠는데 이 거대한 건축물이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꿈틀거리는 제압감에 압도당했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건 가격표입니다. 이 세계 최대 규모의 쇼가 무료라는 거죠. 심지어 사십오 층 무료 전망대에서 야경을 보고 내려와서 이 쇼를 봐도 되고요. 비싼 돈 내고 들어가는 테마파크보다 더 압도적인 경험을 공짜로 퍼주는, 그야말로 세금이 낳은 가장 은혜로운 가성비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도쿄도청이 위치한 Shinjuku의 오피스가는 밤만 되면 유령 도시처럼 변하는 게 문제였습니다. 공무원들 퇴근하면 인적 끊기고 썰렁한 그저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일 뿐이었죠. 이 죽은 시간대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도쿄는 건물에 빛을 입히기로 결정합니다. 그것도 그냥 조명이 아니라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일본의 서브컬처를 이백사십삼 미터 건물에 때려 박는 전략을 선택한 거죠. 도쿄는 이 건물을 단순한 청사가 아닌 거대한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으로 재정의했습니다. 당해 겐조의 건축 미학이라는 하드웨어에 서브컬처라는 소프트웨어를 결합했죠. 이 전략이 적중하면서 밤이면 죽어있던 공간이 지금은 전 세계 관광객들이 눕방을 찍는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도쿄도청의 변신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죽어있는 시간대와 엄숙한 공간을 대중적인 Subculture 콘텐츠로 채워 넣어 되살려내는 전략. 공간을 단순히 관리하는 것을 넘어 콘텐츠로 접근하는 도쿄의 치밀한 기획력. 가장 보수적인 관공서가 가장 혁신적인 캔버스가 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도쿄도청을 이렇게 활용하는 것 역시 서브컬처를 활용하는 기획력에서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쿄의 부동산 디벨로퍼와 브랜드가 서브컬처를 활용해 공간 가치를 재정의하는 전략에 대해 조금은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토다빌딩, 에비스 맥주, 애니메이션, 도쿄 스테이션, 도쿄 도청, 이 네 가지 사례가 보여주는 건 명확한 패턴입니다. 첫째, 서브컬처를 격상시키는 데 집중합니다. 만화와 애니메이션을 단순한 오락물이 아닌 문화 자산, 예술 유산으로 재포지셔닝하죠. 토다빌딩은 귀멸의 칼날 전시를 미술관 수준으로 끌어올렸고, 애니메이션 도쿄 스테이션은 셀화 오만 점을 산업 유산급으로 보존해 헤리티지를 강조합니다. 에비스 맥주는 조조의 기묘한 모험으로 유명한 아라키 히로히코 작가와 협업을 통해 백삼십오 년 역사를 미인도로 다시 풀어냈죠. 둘째, 서로 다른 문화를 수직 배치합니다. 토다빌딩은 귀멸의 칼날 전시회에서 현대미술 갤러리로, 그리고 다시 일 층 신진 작가 전시로 이어지는 동선을 만들었죠. 대중적인 서브컬처로 사람을 끌어들인 후 고급 예술과 전통을 자연스럽게 경험하게 만드는 겁니다. 가벼운 재미로 들어왔다가 나도 모르게 교양인이 된 경험을 설계한 거죠. 셋째, 죽어있던 공간과 시간대를 콘텐츠로 되살립니다. 도쿄도청은 밤이면 텅 비던 Shinjuku 오피스가를 세계적인 hot place로 바꿨고, 이케부쿠로는 부도심을 국제예술문화도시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특히 오타쿠 문화를 문화의 범주 안에 편입시켰죠. 교바시의 토다빌딩은 주말이면 사무실 냄새만 나던 비즈니스 거리에 젊은 층을 유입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넷째, 접근성의 장벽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애니메이션 도쿄 스테이션과 도쿄도청 프로젝션 매핑은 모두 무료입니다. 일단 들어오세요라고 말하는 거죠. 입장료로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공간을 경험하게 만드는 게 목표니까요. 이를 통해 사람들이 서브컬처를 다양한 방법으로 느끼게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 브랜딩 전략입니다. Gundam 지쿠악스 같은 신작 아이피를 통해 새로운 세대의 팬덤을 만들고 이를 다시 콘텐츠화해서 순환시키는 구조를 만드는 거죠. 에비스 맥주는 아라키 히로히코 작가와 협업을 통해 백삼십오 년 역사를 유지하면서도 젊은 층에게 힙한 브랜드로 재포지셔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생태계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핵심인데요. 도쿄의 사례가 보여주는 건 Subculture가 단순한 덕후 문화가 아니라 도시를 재생하고 공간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Subculture는 도쿄를 다채롭게 만드는 핵심이자 다양한 브랜딩의 원천이자 영감을 끌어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랜 시간 축적된 문화의 힘, Subculture, 쇼핑, 공간, 우키요에 같은 전통 미술은 도쿄의 문화적인 힘을 보여줍니다. 이게 개인 브랜드, 도시 브랜드의 중요한 축이라는 겁니다. 부동산 디벨로퍼들은 이러한 subculture를 브랜딩에 적극 활용하죠.